안녕하세요, 김승민입니다. 오늘은 컵앤볼이라는 마술을 보여드릴 건데요. 해법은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공 세 개를 준비했고요. 컵앤볼이니까. 그리고 컵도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세 개를 준비했죠. 첫 번째 공을요, 위에다 놓고 아무것도 없죠. 잘 덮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신호를 주면 이렇게 하고 공이 통과를 하게 됩니다. 한 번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이 공 한 개를 여기다 잘 두고요. 하나, 둘. 하지만 신호를 주고 드륵 해주면 이렇게 공이 또 통과를 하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, 세 개를 놔주고요. 마지막 공 역시 파란 색깔을 잘 놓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것도 없고요. 하지만 신호를 주면은요. 어, 아직 의심하시는 게, 분들이 지금 계시고 있어요. 아직 안 없어졌습니다. 한번 신호를 해주고 드륵 해주면요. 마지막 역시 이렇게 통과를 하게 되는 컵앤볼 마술이었습니다. 안녕.